JS장기투자. 네, 드디어 KT&G 배당 통지서가 와서 배당 통지서 보여드리고 받은 금액도 한번 여러분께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 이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KT&G는 특이하게 배당금 통지서와 더불어 이제 KT&G 대표이사님이신 백복인 사장님의 이런 편지까지 보내줬더라고요. 그래서 이 편지 내용을 제가 간단하게 요약드리고 이거에 대한 JS장기투자의 답변 컴퓨터 화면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제 한국에서는 배당주 투자가 좀 어렵지 않나 이렇게 말씀 주시는데, 배당주의 그 유명한 회사들 KT&G, SKT 이런 회사들은 어떻게 운영되고 있는지, 그리고 현재 배당금은 어떤지, 배당률은 어떤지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먼저 배당 통지서를 보여드리면요, 정말 많이 기다렸어요. 왜냐면은 연말에 이제 KT&G를 많이 모아갖고 이 상황에서 지금 현재는 훨씬 많은 수량을 모았거든요. 그래서 그걸 한번 정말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구독자분들께. 그래서 이때 당시에는 좀 비쌌어요, 가격이. 그때 제 기억은 9만원 후반대였나 10만원 초반대였나 그랬던 것 같은데, 그때 당시에 제가 33주를 갖고 있었어요. 그래서 33주를 갖고 있으면 배당을 KT&G가 2019년 12월 기준으로 한 주당 4,400원을 줬거든요. 그래서 4,400원 곱하기 33주라면은 14만 5,200원. 그래서 제가 분기로 받는 삼성전자보다는 당연히 적어요. 삼성전자는 분기로 4번을 주는 거기 때문에 돈이 많이 많잖아요. 근데 이거는 연배당이기 때문에 뭐 수량이 이 정도 되지만 14만 원 정도 이렇게 받는 건데요. 이제 뭐 삼성전자는 워낙 그때 비중이 높았으니까요. 근데 현재는 삼성전자나 KT&G나 큰 차이가 없어요. 물론 조금 더 당연히 삼성전자가 더 높긴 한데 그래도 KT&G도 많이 모았기 때문에 내년 배당 통지서가 정말 기대되고요. 지금 현재도 계속 모아가고 있으니까 최소 KT&G는 일단 100주는 올해 안에 무조건 모을 거고요. 그 100주 곱하기 만약 4,400원 그대로 받는다 쳐도 그럼 저는 이제 44만 원을 받게 되겠죠. 그리고 시간이 지날수록 제가 KT&G 뭐 200주, 300주, 뭐 400주, 500주, 1000주까지 모으게 된다면 1000주라면은 지금 배당금으로만 따져도 그러면 440만 원이죠. 1000주를 갖게 되면은. 그래서 그렇게 되는 날까지 한번 KT&G도 꾸준히 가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작년 말 기준으로 33주를 갖고 있어서 이번 연도에 14만 5,200원을 받게 되었다. 그래서 KT&G 배당금을 받은 걸로 또 KT&G를 살 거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제가 정말 보여드리고 싶었던 거는 KT&G는 정말 특이하게 대표이사가 편지까지 써줬어요. 그래서 내용은 간단히만 요약드리면 이렇게 쭉 나와 있는데 쭉 제가 뭐 읽거나 보여드리기 힘들 것 같아서요. 형광펜, 중요한 부분들을 형광펜을 좀 칠해봤어요. 그래서 핵심은 KT&G는 이렇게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매출과 영업이익 모두 전년 대비 성장하였다, 이거고요. 또 2015년도에 담배값을 인상한 이후에 최고의 시장 점유율을 찬찬 달성하고 있고, 이제 하이브리드 제품들, 뭐 이런 전자담배에서도 많은 두각을 나타내고 있다 이거예요. 그리고 제가 예전에도 올렸던 대로 핵심은 이제 해외 담배 산업에도 진출을 하고 있고 확대하고 있고, 건강기능식품 사업, 특히 정관장 같은 경우가 온라인에서 정말 성장세가 많이 커요. 저도 실제로 저희 부모님께 사드리는 거 정관장 제품을 사드리고 있고요. 뭐 회사에서도 선물을 줄 때 정관장을 선물로 주는 게 낫지 뭐 다른 제품들 주는 건 별로 안 좋잖아요. 그래서 정관장의 그런 확실한 브랜드 가치를 통해서 이 건강기능식품 시장에서도 되게 엄청난 성장세를 유지하고 있지 않나 싶고요. 또 KT&G는 특이하게 부동산 사업에도 많은 그런 뭐랄까요 투자 비중을 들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분양사업 이익도 비약적으로 증가해서 그룹 실적이 많이 올라갔다 이렇게 적고 있고요. 또 KT&G는 적극적인 성장 전략과 수익 기반을 통해서 올해도 지속 가능한 성장을 이뤄내겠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아래는 제가 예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필립 모리스하고 이렇게 협약을 맺어서 글로벌 시장에도 공략을 할 것이고, 지난 2월에는 최소 2조 원이 넘는 중동 사업의 그 해외 담배 수출을 통해서 이제 글로벌 담배 사업도 안정적으로 이제 확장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마지막 내용이 핵심인 것 같아요. 그래서 백복인 사장님께서는 존경하는 주주 여러분 이렇게 적으면서 앞으로도 계속해서 경쟁력과 성장세를 향상시키고 KT&G에 대한 주주 여러분들의 전폭적인 지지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적었어요. 제가 조금 아쉬운 거는 여기다 덧붙여서 만약에 분기 배당을 하겠다는 그런 내용을 적었다면 아마 주가가 엄청나게 오르지 않았을까 싶은데, 올해 아직까지는 얘기가 없는 걸로 봐서는 올해는 이제 생각이 없나 봐요. 근데 결국에는 KT&G도 정말 주주 가치에 대해서 많은 생각을 하고 있고, 국민연금도 KT&G의 대주주일 만큼 이 배당에 대해서 많이 강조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언젠간 KT&G도 분기 배당을 할 거라고 저는 믿고 있어요. 그래서 KT&G가 분기 배당을 한다면 조금 더 삼성전자처럼 더 이렇게 꾸준히 들어오기 때문에 투자할 맛이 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이렇게 KT&G 대표이사인 백복인 사장님께서 보내주셔서 정말 감사한 것 같아요. 주주로서 정말 이렇게 편지를 써서 준다는 것 자체가 저는 괜찮지 않나 싶어요. 회사가 주주를 생각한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에 대한 답변은 제가 컴퓨터 화면으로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제 답변은 우선 보여드리기 전에 제가 또 특이한 제품이 있어서 구매를 한 걸 알려드리면, 이렇게 샤프란 LG생활건강의 펭수를 통해서 이런 이렇게 섬유 탈취제도 이렇게 조그맣게 해서 팔더라고요. 그만큼 LG생활건강도 정말 열심히 일을 하고 있다. 그리고 실제로 4월 23일 같은 경우에 LG생활건강 본주가 8%나 올랐거든요. 진짜 이런 코로나 와중에서도 실적을 잘 내는 LG생활건강 정말 응원하고요. 그리고 아까 백복인 사장님이 말씀 주신 거에 대한 제 답변은 이거예요. 그래서 33주, 작년 말에 33주였는데 현재는 80주예요. 지금 80주를 갖고 있고요. 제가 지금 이게 키움증권이고 이게 보유 비중순대로 정리한 건데요. 사실 삼성전자가 거의 20% 좀 정도로 좀 높아요. 근데 지금 최근에는 삼성전자 그냥 본주를 좀 사고 있어서 삼성전자 우는 비중은 계속 금액은 똑같다고 볼 수 있어요. 근데 그냥 구독자 여러분께 나중에 알려드리고 가려놨고요. KT&G는 80주, 현재 4월 24일 기준으로 80주 갖고 있어요. 그래서 아까 33주였을 때보다 훨씬 많이 모았죠. 이 이유는 KT&G가 저는 지금 가진 내재 가치보다 많이 떨어졌다고 생각해서 구매를 많이 한 거예요. 그래서 80주 갖고 있고, 그 다음으로도 이렇게 지금 보유 비중성으로 정리한 건데요. 제가 많이 말씀드린 롯데 같은 경우도 저 아직도 많이 갖고 있고, GS건설, 오스템임플란트, SK텔레콤 이 네 개 회사들은 거의 동일한 비중으로 갖고 있어요, 지금 현재. 그리고 신한지주 이런 아래도 쭉 있는데, 이런 식으로 KT&G의 백복인 사장님 말씀 주신 것처럼 저는 KT&G를 신뢰해서 계속 구매를 했고, 지금 현재 80주, 4월 24일 기준으로 80주를 갖고 있고, 다음 주에 배당이 나오면 또 추가할 거고, 올 연말까지 100주를 목표로 계속 모아갈 거예요. 그래서 KT&G 꾸준히 일을 해서 잘 좋은 수익을 내고 내년에도 배당을 금을 좀 늘려주시고 분기 배당까지 도입한다면 매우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정말 보여드리고 싶은 거는 이 수치예요. KT&G 같은 경우에는 KT&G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배당 수익률 2019년 12월 기준으로 현재 주가 79,400원 기준으로 했을 때 5.54%예요. 근데 KT&G는 최근에 배당금을 내린 적이 없거든요. 계속해서 배당을 올리고 있고 현재도 지금 많은 영업 이 성장을 위해 노력을 하고 있어요. 아까 편지에 적었던 것처럼 이제 필립 앤 모리스하고 중동 시장에도 진출을 하고 또 이제 건강기능식품 정관장을 점점 더 판매를 잘하고 있고, 그런 상태에서 KT&G를 보시면은 외국인들이 많이 팔았다고 하지만 아직도 외국인은 46% 들고 있고요. 또 투자 의견, 이제 증권회사 투자 의견도 아직도 11만 원의 수준에 위치하고 있고, 최고가는 10만 6,500원이고 최저는 63,000원이지만 PER은 10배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뭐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10년만 기다리면 본전을 찾는다 이 말이거든요. 그래서 PER도 좋고 PBR도 그냥 1.1배 수준이고 배당률은 5%. 저는 그래서 제 개인적인 생각은 이렇게 좋은 회사를 왜 안 들어가고 있을까? 그래서 저는 계속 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5%가 넘는 배당에 사람들이 코로나라고 해서 담배를 피진 않진 않을 거고, 그리고 또 건강기능식품들, 고령화 사회로 인해서 건강기능식품들도 많이 사 먹게 될 거고, 그런 것들을 고려했을 때 KT&G를 안 살 이유가 없다 생각해서 KT&G 80주를 지금 현재 모으고 있고, 올해 2020년에는 200주까지 모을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정말로 꾸준히 돈 잘 벌고 배당 잘 주는 KT&G, 저는 그래서 구매를 하고 있고, 배당금도 지금 이번에 이렇게 금액이 작은 금액이긴 하지만 어쨌든 33주일 때 14만 5천 원 정도 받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이렇게 보유 종목에 대해서 이렇게 수량이나 이런 거를 진짜로 저는 까서 공개를 하고 있는데, 되게 진짜 주식 초보자분들이나 이제 주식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이 현재가를 보고 제가 가진 이 회사들의 지금 현재 제가 가진 그 주가로 생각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구매 단가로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현재가를. 근데 말 그대로 현재가는 지금 이 4월 24일 이 1시 26분에 현재 가격을 나타낸 거예요. 그래서 좀 오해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뭐 그런 분들이 계세요. 보통 이제 내려갈 때 많이 얘기하시더라고요. 이렇게 삼성전자 우가 현재가가 42,000원인데 만약에 41,000원, 40,000원대 되면은 제이스 장기투자님 힘드시겠네, 이렇게 약간 그런 식으로 말을 하시는데, 저는 40,000원대가 아닌데 그렇게 말씀하시는 게 저는 이해를 못하겠어요. 그리고 KT&G 만약에 제 구매 단가가 80,000원이면 정말 좋을 것 같네요. 그러면은 저는 거의 뭐 5%대 이런 배당 수익률을 얼마나 <laughs> 받을 수 있는 건지 참 그런 것 같은데, 아무튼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 현재가라는 거는 현재 4월 24일 1시 26분에 가격을 나타내는 거예요. 그래서 오해하지 마시고 이제 제가 보유한 수량을 공개할 때 이렇게 보여드린 현재가는 지금 가격이다, 그렇게 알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KT&G 정말 괜찮은 회사인 것 같아요. KT&G나 SK텔레콤은 정말 꾸준히 돈 벌고 이렇게 코로나 바이러스 같은 이런 사태가 오더라도 매출액이 그렇게 큰 타격을 엄청나게 받진 않는 종목들이잖아요. 그래서 그 점이 마음에 들어서 구매를 저는 꾸준히 하고 있고요. 배당률도 다른 회사들에 비해서 항상 높았기 때문에 구매를 하는 걸 망설이지 않고 저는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네요. 그래서 한번 잘 살펴보시고, 아, KT&G, SK텔레콤 한국의 배당주로서 매력이 있겠구나 싶으면 투자를 하시고, 아, 아니다, 이거는 투자의 매력이 없다 싶으시면 다른 종목을 사는 거를 저는 말씀드리고 싶네요. 네, 그래서 정말 긴 시간 동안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드디어 마지막으로 KT&G 배당금 통지서까지 왔는데, 다음 2021년이죠. 21년에는 얼마나 이 배당금 액수가 늘지 같이 구독자 여러분들도 보시면서 이제 제가 성장하는 과정을 보시면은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긴 시간 동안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